사진 출처, 면세점에서 다양한 주류를 고르는 고객들의 모습 챗GPT 생성, 면세점 주류 구매 제한 철폐. 소비자 선택 폭 넓어진다. 정부가 면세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주류의 병수 제한을 폐지하기로 했다. 그동안 해외여행객이 면세점에서 주류를 구매할 때 1인당 한 병으로 제한됐지만 앞으로는 병수 제한 없이 일정 금액 내에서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다. 기획재정부는 이번 조치가 소비자 편의를 증대하고 면세업계의 활성화를 촉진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다. 다만 기존의 면세 한도 $600와 주류 면세 한도 1인당 1회 $400는 그대로 유지된다. 이에 따라 소비자는 더 다양한 주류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누리지만 면세 범위를 초과할 경우 추가 세금이 부과된다. 면세업계는 이번 정책 변화가 매출 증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특히 고급 와인, 위스키 등의 판매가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소비자들 역시 선택권이 확대되면서 면세점 쇼핑의 매력이 더욱 커질 것으로 보인다. 운동, 헬스케어 비용도 소득공제. 건강관리 부담 줄어든다. 이번 정책 변화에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피트니스 센터, 수영장, 개인 트레이닝, PT 등의 이용료가 소득공제 대상에 포함된다는 것이다. 현재 의료비 공제는 있지만 예방 차원의 운동 비용에 대한 세제 혜택은 없었다. 이에 따라 국민 건강 증진과 관련 산업 활성화를 위해 운동, 헬스케어 비용도 연말정산에서 공제받을 수 있도록 개정이 추진된다. 이번 조치가 시행되면 헬스장 회원권, 요가, 필라테스, 수영장 이용료 등이 연말정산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는 운동을 장려하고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전문가들은 운동 부족으로 인한 질병 예방 효과를 감안할 때 운동 비용을 소득공제 대상으로 포함하는 것은 매우 합리적인 조치라고 평가했다. 면세점 주류 병수 제한 폐지와 헬스케어 비용 소득공제 확대는 소비자의 편의를 높이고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된다. 면세점 주류 구매 제한이 사라지면서 소비자들은 보다 다양한 제품을 선택할 수 있게 되고 이에 따라 면세점의 매출도 증가할 전망이다. 또한 운동 관련 비용이 소득공제 대상에 포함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건강관리에 관심을 가지게 될 것으로 보이며 장기적으로는 의료비 절감 효과도 기대된다. 세제 혜택이 확대됨에 따라 소비자들의 지출 여력이 증가해 관련 업계가 더욱 활기를 띨 것으로 예상된다.
전문가들은 이번 정책이 세수 감소보다는 장기적인 경제 성장과 국민 건강 증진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으며, 정부의 이번 조치가 국민들의 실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앞으로의 시행 과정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